할렐루야. 네. 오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 첫 해, 첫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부터 마침 히브리서 말씀으로 강해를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우리 교회 표어, 표어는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히브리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성경입니다. 히브리서가 십삼 장까지 있지요. 일주일에 다섯 번 우리가 새벽 예배를 드리니까 앞으로 이 주 넘게 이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면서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히브리서에 관해서 간단히 개관을 먼저 하겠습니다. 히브리서는 복음을 받아들인 히브리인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전하는 서신입니다. 편지예요. 히브리서는 유대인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 예수님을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믿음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 유대인들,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에게 전하신 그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읊조립니다. 말씀을 많이 암송합니다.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창세기 그리고 시편 백오십 편은 다 외웁니다. 평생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늘 모여서 가족들끼리 그 아버지와 특히 아버지와 말씀을 나누고 계속해서 이 말씀을 읽고 또 묻고 답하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말씀 중심으로 완전히 살아갑니다. 노래도 부르고 신명기 육 장 말씀에 나와 있는 그대로 성경 말씀을 가죽에 적어서 이마에 두르고 그리고 손목에 감아서 기호로 삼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보면 유대인들이 아주 당당하고 자랑스럽게 이렇게 말씀을 이마에 두르고 다닙니다. 젊은이들도 이 말씀을 손목에 계속 메고 있더라고요. 어, 손목에 메고 있는 이 가죽은 그냥 고정시키는 게 아니고 묶었다가 또 계속 습관적으로 또 풀렀다가 또 묶었다가 또 풀렀다가 또 이렇게 굴렸다가 또 가만히 뒀다가 이렇게 계속 이 말씀이 적혀있는 이 띠를 계속 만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말씀을 만지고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노래로 불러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오 절. 이렇게 노래로 불러서 암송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신명기 육 장에 이어지는 말씀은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그대로 살아갑니다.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이 말씀을 잘 알고 있어요. 유대인들은 말씀을 잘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잘 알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다시 권면할 때에는 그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구약 성경 말씀을 계속 언급하는 거예요. 이미, 이미 다 암송하고 있기 때문에 그 구약 성경의 말씀을 계속 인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장에, 우리 히브리서 일 장의 말씀에도 구약 성경 말씀이 다른 어느 성경과는 다르게 계속 인용되고 있네요. 오늘 일 장에는 십사 절까지 있죠. 그런데 그 중에 일곱 번 구약 성경 말씀이 인용됩니다. 그 중에 아홉 절, 십사 절 중에 아홉 절이 구약 성경을 인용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구약 성경을 많이 인용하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이 또 시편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를 읽을 때에는 우리가 잘 먼저 이렇게 이해하고 읽어야 합니다. 아, 히브리서는 구약 성경에 능통한 유대인들에게 쓴 편지이기 때문에 구약 성경을 인용하는 것이 많구나 하고 이렇게 이해하고 이 히브리서를 쭉 읽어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 히브리서의 역사적인 배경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주후 육십사 년에 그때는 이 로마의 황제가 네로였습니다. 폭군이었어요. 그때 로마의 대화재가 일어나게 됩니다. 지금도 이렇게 역사 채널이나 역사적인 그 로마 관련된 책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그때에 로마의 대화재가 있었는데 그 화재를 누가 냈느냐?
네로 황제가 냈느냐, 지시해서 불을 냈느냐, 아니면은 우연히 이 불이 화재가 일어났느냐 하는 이 역사적인 논쟁으로 다양하게 이 이슈를 만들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책들이 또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습니다. 결론은 나지 않았어요. 어찌되었든 누가 화재를 일으켰든지 간에 로마에 큰 불이 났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어, 로마 사람들이 네로에게, 이 네로 황제에게 이 큰 화재로 인하여 그 원망을 황제에게 돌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네로는 누군가를 희생할 이 희생양이 필요했어요. 이 원인을 돌려야 되니까, 누군가에게 책임을 물어야 되니까. 그때 네로가 택한 희생양이 바로 교인들입니다. 로마 화재의 책임을 교인들에게, 교회에게 덮어 씌웠습니다. 그때로부터 기독교 대박해가 시작되었습니다. 네로 황제는 왜 기독교인들을 희생양으로 삼았을까요? 이 원인에는 매우 복합적이고 다양한 이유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만 이 시간 같이 나눈다면, 교인들은 언제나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왕이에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왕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는 순종하고 그 말씀의 권위를 우리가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인들은 세상의 왕들로부터 언제나 권세자들로부터 미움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태어나셨을 때도 동방박사가 헤롯 왕에게 가서 유대인의 왕이 어디 계시냐 하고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때 헤롯 왕은 자기가 왕인데 다른 왕이 또 태어났다고 하니까 이 마음이 매우 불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그 당시 두 살 이하 모든 남자아이를 살해합니다. 아기 예수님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애굽으로 피해 계시다가 헤롯이 죽은 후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십니다. 이스라엘로 돌아오시고 예수님께서 가신 곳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가신 곳이 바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나, 나다나엘이 이 예수님, 이 예수님에 대하여 소개받고, 그리고 나다나엘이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했던 그곳이 바로 나사렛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셨기 때문에 빌립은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소개할 때 이 나사렛 예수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소개하는 나사렛 출신의 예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지만 나사렛에서 자라셨기 때문에 나사렛 출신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다시 네로 박해 시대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로가 기독교인들을 심하게 박해합니다. 당시 이 네로의 잔인함, 이 박해의 정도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 이상입니다. 잔인하고 난폭하고 매우 위험한 이 폭거를, 이 박해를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이 믿음의 장이잖아요. 그 믿음의 장에 고난당한 목록이 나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을 보면 그동안 믿음의 사람들이 받은 고난의 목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문받고 조롱받고 채찍질 당하고 결박되고 옥에 갇히고 돌로 침을 당하고 톱으로 켬을 당하고 시험 당하고 칼로 죽임을 당하고 궁핍하고 환난을 당하고 학대를 당하고. 하나님께서 아주 이렇게 우리에게 심한 말로 말씀하시지 않고 이렇게 보편적인 언어로 우리에게 이 시대에도 전해주시기 위하여 보편적인 언어로 전해주셨지만 그때의 기독교인들이, 교인들이 당했던 이 참담함은 말로, 이루 말로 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러한 모진 고난에도 믿음을 지킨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위대한 믿음 덕분에 우리는 이보다 훨씬 덜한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떠한 고난을 받더라도 이와 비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천팔백팔십사 년 복음이 처음 들어왔을 때는 일제시대 때라든지 육이오 한국전쟁 시기라든지 수많은 교인들이 순교하고 고문당하고 갇히고 또 핍박당하고 수없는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래도 성도들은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렇게 교인들을 향한 심한 박해가 있을 때에 그 중에 특히 유대인들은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고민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흔들리는 거예요. 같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 이전으로 다시 박해를 받지 않는 그 이전 유대인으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교인들이 당하는 핍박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고난 중에 있는 교인들에게, 고난 중에 있는 히브리인들에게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유대교에서 말하는 이 메시아, 구약 성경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하고 말씀하는 거예요. 고난 중에도 반드시 흔들리지 않는 은혜가, 그 믿음이 있어야 하는데 그 믿음을 붙잡아줄 유일한 끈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오늘 히브리서 일 장 말씀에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인데 어떤 분이냐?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시겠다. 내가 아들을 낳았노니 예, 그분이 바로 메시아다. 다 말씀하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첫 번째로 왜 하나님의 아들이신지, 예수님은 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까? 우리 베드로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했고, 또 나다나엘도 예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까? 그것을 두 가지로 오늘 히브리서 일 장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알 수 있는 것. 첫 번째는 예수님께 창조자 하나님의 권능이 있, 있습니다. 창조자 하나님의 모든 능력이 예수님께 있습니다. 그 고백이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권능을 그대로 다 가지고 계시다. 창조자의 이 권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절 말씀에도 보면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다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도 보면 모든 천사들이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천사보다 더 높으신 분, 유일한 하나님 예수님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십 절에도 나오죠. 예수님이 태초에 땅을, 땅의 기초를 두셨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은 바로 창조자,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씀은 시대가 새롭게 시작되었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이제 율법의 모든 시대가, 구약 성경의 모든 시대가 다 끝나고 마치고 예수님의 시대, 복음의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비록 지금 핍박이 있을지라도, 지금 고난이 있을지라도, 불안할지라도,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미 새 시대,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 벽두에 하나님께서 히브리서 일 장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지금은 예수님의 시대입니다. 율법의 시대가 아닙니다. 예수님께 모든 능력과 권세가 다 있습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 있습니다. 두 번째 정리합니다. 어떠한 환난과 핍박이 있어도 예수님을 향한 시선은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변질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어떠한 상황이 있을지라도, 환난과 핍박이 있든지, 또 요즘 시대와 같이 많은 복을 받아 건강과 축복과 평안 가운데 있든지, 또한 나에게 주신 기도의 응답과 이 복음의 시대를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열매가 있을지라도 변함없이 끊임없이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시선이 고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 모든 이 고난의 목록이 나온 이후에 바로 주시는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믿음이 이깁니다. 이천이십육 년 어떠한 경우에도 믿음을 잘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일 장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다시 한번 우리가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모든 권능과 권세가 예수님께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며 오늘도 손목에 또 표로 삼고 또 미간에 기호로 삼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며 어떠한 고난과 핍박과 또한 어떠한 환난을 당할지라도 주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굳게 믿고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이 땅에서 어떠한 열매, 어떠한 축복, 어떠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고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나무에 더욱더 딱 붙어있는, 바짝 붙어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상황과 여건에 따라 흔들리는 믿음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육 년 한 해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히브리서 일 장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언제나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믿음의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삶에, 직장에, 기도 가운데, 말씀 가운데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유대인들은, 수많은 유대인들은 성경을 그렇게 암송하고 그렇게 외워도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한 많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한 해 동안 성경 말씀을 읽고 들을 때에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발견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